동방신기 유노윤호가 사 년 전 발매한 노래 땡큐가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국내 음원 플랫폼 멜론에선 이 노래를 듣는 사람이 쉰여섯 배나 늘었다고 하네요.
이건 첫 번째 레슨. 좋은 건 너만 알기. 이제 두 번째 레슨. 슬픔도 너만 갖기.
땡큐는 유노윤호가 이천이십일 년 발매한 두 번째 미니 앨범 누아르의 타이틀곡입니다. 중독적이고 재치 있는 후렴구가 인상적인 노래로 온라인상의 냉소와 조롱까지 자신을 성장시킬 자양분으로 삼아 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메시지가 담겼습니다. 최근 한 유튜버가 이 뮤직비디오를 소재로 한 영상 콘텐츠를 올렸고 그 뒤 무대 영상과 독특한 가사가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됐습니다. 멜론 측은 지난 삼 일부터 사흘 동안 땡큐를 듣는 사람들이 한 달 전보다 쉰여섯 배가 늘었다고 밝혔는데 누리꾼들은 중독성 있는 노래를 뒤늦게 알게 됐다는 반응입니다.